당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? 코로나 시대 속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요? 저희는 새벽으로부터이고 여러분과 함께 영화를 만들고 싶습니다. 8월 셋째 주 평일, 카메라를 들어 내 하루를 찍고 내 이야기를 나누세요.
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젝트는 Life in a Day를 원작으로 한 크라우드소싱 다큐멘터리로 외대인들의 하루를 담아냅니다. 외대인이라면 누구든지 이 영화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
말씀드리지 않아도 아시겠지만 올해는 정말 특별했습니다. 팬데믹으로 인해 우리의 삶은 변화하였고 학생 사회에도 큰 바람이 불었죠.
새터를 가지 못했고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었으며 여러 시험이 미뤄졌고 졸업식마저 취소되었죠. 더 이상 같은 공간에 모여 이야기하고 소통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.
우리는 생각했습니다. 위기를 기회로 삼고 갑작스러운 변화를 받아들여 새로운 시도를 해보려 합니다.
이미 틀에 갇혀있던 대학 축제 문화가 새롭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오프라인의 제약을 극복하고 온라인이라는 낯선 환경 속에서 모두가 참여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
지금까지는 없었던 퀸쿠아트리아를 만들 것입니다.
여러분의 삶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? 소셜미디어에 비친 화려하고 완벽한 내가 아닌 진정성 있는 진짜 내 이야기를 보여주세요. 여러분의 이야기가 퀸쿠아트리아 플러스에서 상영됩니다.
사람들이 훗날 그땐 그랬지라고 공감할 수 있는 영화가 되기를 바랍니다.
8월 셋째 주 평일,
8월 17일부터 21일까지
휴대폰을 꺼내고 카메라를 켜세요.
어떠한 형식이든
분량이 몇 분이든
전혀 상관없습니다.
촬영 시간은
5분도.
하루도.
이틀도.
닷새도 상관없습니다.
외대인이 함께하는 영화에 참여해주세요.